구독자 여러분, 슈트 소개를 합니다. 더블k 한번 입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되게 잘 끼고요. 그래서 이제 안에 물에 많이 들어가, 물이 들어가, 들어갔어요, 물이. 자, 이게 물이 들어갔는데 물이 얼마나 잘 빠지냐. 우리가 수영하면서 물이 차자, 차잖아요. 이게 슈트에도 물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배수가 잘 돼야 돼요. 자, 이거 했다. 지금 다리로 빠지는 게 보이거든요. 자, 한번 제가 올라가 볼게요. 물을 넣고 올라가 볼게요. 물이 <laughs> 안 빠져.
어, 이거 루피 아닌가? 루피 고무고무?
근데 움직이면 빠집니다.
고무 고무.
안 빠져. 근데 왜 이렇게 돼 있지? 다시. 다시. 자, 물이 들어갔어요. 물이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자, 물이 빠져야 돼요, 원래 이게. 보셨어요? 물이 이렇게 빠집니다. 네, 물이 빠져야 돼요. 아까는 이게 좀 너무 꽉 조여져 있었던 것 같아요. 다시 보면. 자, 접영을 하더라도 뭐 자유. 안에 물이 그렇게 들어가지가 않아요. 그냥 잡고.